앙구덕띠 앙따봉띠.
음, 음. 여러분들 큰일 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미션이 밀렸어요. 이게 영상 녹화본을 미리 찍고 미리 이렇게 녹화를 하고 올려놓으니까 저번에 받은 미션을, 네, 저번에 이미 했던 거, 그러니까 받았던 미션에 있는 영상이 어 영상이 그 밀려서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미션이 들어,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죠. 영상이 그 밀리고 어 이미 했던 것들이라. 아, 이미 뭐지? 밀려가지고, 뭐야 깜짝아. 뭐요? <laughs> 뭐야! 왜 누워냐? 오케이. 어쨌든 그래가지고 영상이 새로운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새로운 걸 못 내준다는 게 아니라 저희 제가 이미 이 영상, 이 최강 포켓몬 아르세우스를 소환하다 이 영, 영상에서 제가 이미 미션을 뽑았기 때문에 영상이 그 새로운 미션이 있는 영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미션을 미션을 제가 뽑고 싶어도 어 미션을 뽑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도 어 제가 하고 싶은 어, 포켓몬 모드에서 하고 싶은 거를 어 하도록 할게요. 음. 오케이. 그리고 바로 시작하자마자 그란돈이 뭐야? 엥, 잠시만 잠시만. 응? 뭐지? 뭐 조절 안 했는데? 맞아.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이로치 확률 좀 높이려고요. 뭐지? 갑자기 뜬금없이 갑자기 뭐야? 왜 전설이 두 번이나 나와 갑자기? 뭐야? 어, 뭐야? 그 다음 왜 이래? 어, 시야범위. 오, 아니 그란돈이 <laughs> 뭐 시작하자, 아니, 시작하자마자 그란돈 나오길래 제가 이에스씨에서 멈췄거든요. 근데 또 그 뭐지, 랜드로스가 나오네. 랜드로스, 랜드로스 없는데 랜드로스 한번 잡으러 가보, 가, 잡으러 가보죠. 일단은 얘는 뭐 그냥 때려잡고요. 어, 뭐 필요 없잖아요, 그쵸? 야, 아, 뭐 안 주네. 그 오브 준다고 하는데 오브 받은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나 랜드로스 어디 있지? 일단 랜드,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랜드로스 내가 잡지 않았나? 생각해보니까 잡았던 것 같기도 하고. 없네. 그냥, 그냥 잡도록 하죠. 마스터볼로 잡자. 어, 랜드로스는 잡기 좀 힘들어서요. 어, 랜드로스 잡기 힘드니까 그냥 <clears throat> 마스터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오케이, 컷! 와우! 보라색 띵띵 세 번 들고 네 번 들고 빰! 바로 잡죠. 그렇습니다. 어차피 오늘 이렇게, 어, 오늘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어, 전설을 또 잡았네요. 근데 뭐 전설이 이제 제가 마우스로 있어서 전설 나오면은 우와! 전설 꼭 잡아야 돼가 아니라 어, 전설 나왔다. 어, 이제 막 포켓몬도 어디 나오는지 아니까 가, 그 바로 찾아가지고 바로 그냥 마우스로 꽂아버리면 되니까 <laughs> 어, 묘한 긴장감이 사라졌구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제가 오늘 하고 싶은 건요, 저번에 제가 예, 이거 물방울 플레이트를 하나 모르고 던져가지고 아르세우스를 한 마리 더 소환 못했지 않, 아, 않습니까? 그 다음에 아르세우스는 계속 소환할 수 있고요, 제가 원하는 만큼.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데 플레이트를 진짜 많이 모아서 아르세우스 여섯 마리를 잡는 겁니다. <laughs> 너무 싸움한가? 근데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 뭐 또 뭐 이거 뭐냐? 붉은 사슬, 그 다음에 무슨 오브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뭐 나온다던데. 근데 오브가 이거예요. 이 오브 세 가지. 제가 알고 있는 오브 세 가지 이거거든요. 뭐 이걸로 기라티나, 펄기아, 디아루가 이렇게 설치한, 이렇게 소환을 한대요. 일단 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은 바로 그냥 제가 즉흥적으로 제가 한번 이렇게 하면 되나? 라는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클릭 안 돼요. 안 돼. 이거? 안 되는데? 뭐야? 뭐 오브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떤 분이 이거를 뭐지? 붉은 사슬 사용법, 시공간 재단에서 우클릭. 안 돼요. 오브 아이템 우클릭. 안 돼요. 뭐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 이게 시공간 재단 아닌가 생각해보면. 이거 이게 시공간 재단 아닌가? 어떻게 하면은 왜 맞네요. 이거 이, 이, 다른 이거 하나 더 소환해야 되나 설마? 어, 잠시만요. 아닌데. 어떻게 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어, 영상을 제가 찾아보거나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그 혹시 모르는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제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막 유튜브나 그런 데서 나와 있지 않고요. 어, 나와 있지 않고 그냥 소환해서 자기가 직접 소환해서 이렇게 진행하는 컨텐츠 그런 영상들 제외하고는 뭐 기라티나를 직접, 직접 소환하는 그런 거는 없네요. 막 시공간 재단을 사용해서. 근데 오브가 하도 많아서 뭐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 맞지 않을까요? 뭐 이게 뭐 이거 세, 세 개, 세 개 중에 뭐 기라티나 막 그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아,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뭐 이러고 막 하, 뭐, 뭐야, 뭐, 왜? 왜? 안 돼, 안 돼. 아, 잘 모르겠네요. 어떻게 제가 잘 알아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정확히 설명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실행에 옮길 테니까요. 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솔직히 이 아이템 있잖아요. 이거 뭐야? 아, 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그 피리, 피리. 이런 피리 같은 경우는 그냥 우클릭하면 바로 나오니까. 아, 저리 가라. 그냥, 그냥 우클릭하면 바로 나오니까 그런 줄 알겠는데 이거 왜 안 돼? 어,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이렇게 뜨, 이렇게 되잖아요. 어, 근데 뭐로 한번 소환해버렸네. 어, 얘네 없어, 얘네 없앨게요 그냥. 그러니까 도대체 뭐지? 어떻게 얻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제가 하고 싶었던 이 플레이트를 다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죠. 약간의 노다가 시간을 갖도록 하죠. 좋아요. 오, 플레이트, 아, 플레이트가 제가 원하는 게 잘 안 나와주네요. 지금 원형 플레이트 필요한데. 어. 근데 제가 진짜 생각한, 진짜 만약 그 아르세우스를 여섯 마리를 갖고 다니면은 <laughs> 여섯 마리를 갖고 다닐 수 있다면은 뭐 한번 뭐 체육관을 한번 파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니까요. 아, 근데 플레이트 되게 잘 나오는 거, 잘 나오거든요. 진짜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원령이랑 물방울이 진짜 안 나와요. 어, 이거 진짜 자리 옮겨야 되나? 그냥 자리 옮길까요? 여기 안, 여기 사막이어서, 사막이어서 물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설마? 그런 거 아닐까? <laughs> 그런 거 아닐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아, 설마. 아, 약간 어허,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들긴 하는데, 그렇다고 지금 물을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잡을, 지금 제일 쉽게 잡을 수 있는 애들이 이런 마기라스들이어서, 아, 마기라스나 약간 용, 비행, 그러니까 막 얼음 타입에 약한 애들, 그런 애들이어서. 근데 뭐 또 갑자기 얘들이 안 보이냐? 어, 여기 있다. 아, 전설 말고, 전설은 뭐, 마, 뭐, 마, 마, 뭐였지? 마스터볼을 구할 수도 있게, 있긴 하겠는데. 봐봐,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괜히 전설들을 잡으면 주는 게 아닐 텐데. 그러니까 이렇게 귀한 거니까 전설한테 주는 거잖아요. 좀 어떻게 사용 방법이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잠시만요. 이거 설마 막, 막 합쳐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어떻게 막 합쳐서 막 소환한다는 그런 거 아닐까요? 막, 막 뭐지? 막 블럭처럼 막 다이아몬드 블럭 하나 만들어 아홉 개를 뭉쳐야 되잖아요. 약간 그런 식으로 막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전 잘 모르겠군요. 그래도 지금 제일 그래도 지금 또 신경 쓰이는 건 뭐냐면은 저 보스 포켓몬이 또 안 나옵니다. 이거 한 번 더 이거 뭐지 확률 또 줄여야 되겠다. 아, 물구슬만 나오면 돼. 물구슬. 물구슬만 나오면 돼. 그럼 한 번 더 소환할 수 있어요. 아! <laughs> 어, 검은 철구? 이거 뭐, 뭐, 또 뭐, 뭐 이거 쓰, 쓰는 방법 있다고 하던데. 한번 그냥 여기 앞에서 한번 해볼까요? 아니겠지? 아니죠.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아! 와, 순간 깜짝 놀랐네. 하늘색이어서. 아, 순간 하늘색이어서. 아, 드디어 나왔나? 이랬는데, 하늘색. 아, 좋아요. 와! 짜자짜짜. 짜자짜짜짜. 와우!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드디어 나왔다. 물방울 플레이트. 와, 이렇게 다 모았죠. 이렇게 한번. 네, 그래서 이제 아르세우스 한 번 더 소환시킬 수 있습니다. 좋아요. 그럼 한 번 더 소환해가지고 한번 헤비볼로 한번 잡아볼까요? 저번에 제가 생방송으로 헤비볼로 잡았었거든요. 한번 근데 밤, 밤으로 합시다. 밤, 밤에 소환해야 멋있어요. 아, 또 그란돈 나왔네. 와, 뭐야. 그런 전설 왜 이렇게 잘 나오지? 그란돈 되게 흔해요. <laughs> 내가 이 시리즈 하면서 그란돈 잡은 것만 한 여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되는 것 같아. 빠세, 한 방. 뭐, 딱, 딱히 주는 건, 주는 건 없죠. <clears throat> 좋아요. 그럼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네, 플레이트를 또 나열해보도록 하죠.
좋아요. 이렇게 플레이트를 열일곱 개, 열일곱 개 맞냐? 오케이, 열일곱 개를 이렇게 방토 또다시 다 모았습니다. 종류별로. 그래서 한번 다시 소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한번 소환해서 한번 오늘 헤비볼로 한번 잡아볼까요? 헤비볼 일곱 개 있거든요. 그러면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요. 와, 두 번째 소환이네. 이야, 진짜 이거 하나하나 모은 것도 대단한 건데. <laughs> 이렇게 하나하나 모은 것도 대단해. <clears throat> 다시 두 번째 소환이네요. 오케이, 그러면은 저번 때는 피리를 꺼내서 소환했지만 이번에는 직접 제가 피리를 어, 소환해서 아르세우스를 또 소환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요. 요 피카붐 피카붐 맛있어. 붐. 와, 오케이, 또 나왔네요. 와, 이걸 또 한 번 얻었네요. 아, 근데 여섯 마리 <laughs> 여섯 마리는 쌉 오바일 것 같구만. 그렇죠? 네, 그럼 두 번째 소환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것도 넓은 데서 소환하도록 할게요. 어, 넓은 데서 하자, 이것도. 어, 그 다음에 한, 약간 레어, 약간 뭐지? 약간 그 풀 뭐지? 이런 트레이너 안 잡다 보니까 계속 엄청 늘어났네. 이거 끝나, 아래에서 자꾸 또 잡아주마. <laughs> 소환! 요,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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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아! 난동부리. 설마 얘도 난동부리 쓰나? 아, 신이, 아! 신인데 난동부리 쓰, 쓰나요, 설마? 근데 헤비볼 세 개 다 달면은 다른 걸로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아, 막 카메라가 안 움직여. 지가리도 왜 이렇게 커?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카메라가 안 보이잖아. 어, 됐다, 됐다. 보인다, 이제. 나이스. 한 대 잘 맞았고요. <laughs> 아, 근데 헤비볼이 없네. 헤비볼이 있어야 된다. 아, 안 보여. 아, 볼이 안 보여. 아, <clears throat> 어, 근데 지금 헤비볼 다 썼거든요. 이거 약간 큰일 났습니다. 그냥 마우스볼 쓸 각인데. 어? 아, 이거 마, 아, 이거 헤비볼이 써야 되는데. 아, 헤비볼이 진짜, 진짜 상, 진짜 상성 갑이 진짜, 진짜 그냥 완전 잡기 편하거든요. 몸무게 무거우면. 어? 어? 와, 아, 세 번 흔들렸다. 와, 이거 잡을 수 있을 거야. 이거 아빠 아르세우스는 잡기 쉬워요. 이상하게. 랜드로스보다 잡기 쉬워. 얘가 노멀이, 상성이 노멀이라 되게 공격 기술보다는 약간 그런 야, 스택 쌓는 그런 거부터 쓰더라고요. 약간 상성에 맞, 이게 에이아이가 상성에 맞게 쓰기 때문에, 음, 상성에, 어, 내가 물이네? 상대는 불이네? 하면 불공격을 막 이렇게 막, 아, 물공격 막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가 노멀이라 계속 막 다른 기술 쓰네. 막 공격도 하긴 하는데. 아, 이거 안 잡힐 것 같은데. 아, 헤비볼 없어서 해봤는데. 아, 헤비볼 미리 만들어 놓을걸. 아, 이거 왜 안 잡히지? 아, 헤비볼이 갑인데 헤비볼이 없어요. 아, 솔직히 진짜 좀, 좀 쫄인데? <laughs> 쫄, 쫄, 랑께 쫄, 쫄. 네네네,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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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쫄, 쫄, 쫄. <laughs> 아, 헤비볼만 아니면 쫄 아닌데. 아, 진짜. 에, 네. 뭐 원래 뭐, 뭐, 뭐 그냥 전설 아르세우스인데 누가 헤비볼로 잡아요? 멍청하게. 마스볼 있으면 마스볼로 잡아야지. 인정? 응. <laughs> 오, 뭐야? 어, 이로치다. 이로치 스폰 확률 올렸으니까 이렇게 뭐지? 저렇게 나오네요. 왜 그렇습니다. 와, 그래도 그렇게 해서 아르세우스를 어, 두 번째 전설, 두 번째 아르세우스를 이렇게 잡았어요. 음. <laughs> 뭔가 웃기지 않습니까? 아르세우스 두 마리야. 와, 그다음 얘를 그냥 버리, 얘를 그냥 보고 가기, 아, 그냥 두고 가기 아까운걸? 그렇지 않아요? 오케이. 그럼 얘들 싸그리 싹싹 잡고 플레이트 좀 나오, 파밍한 다음에 만약에 또 플레이트가 다 나와, 나와서 어, 아르세우스를 잡을 수 있으면은 아르세우스 또, 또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안 나오면은 뭐 안 나온 거고요.
네, 제가 그 다음에 여러 마리를 딱 이렇게 만들려는, 만들려 했던, 했던 이유. 이렇게 <laughs> 플레이트 갈기 귀찮아서. <laughs> 그 다음에 얘 레벨 백으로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야, 심판의 뭉치 배워야 되니까 얘도. 좋아요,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아르세우스 백 렙 또 만들어주도록 하, 하였습니다. 좋아요. 기술 배우고 여기 있는 애들 다 잡고 잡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기술 다 배웠고요. 아르세우스 두 마리 갖고 있다니. 그 다음 아르세우스는 약간 스폰이 약간 고정인 것 같아요. 그 뭐라 해야 되지? 원래 다 다르잖아요. 약간 포켓몬을 다 잡아도 뭐 그란돈 두 마리를 잡아도 그란돈끼리 막 체력이 일, 일이라도 다른데 얘들이 능력치가 완전 똑같은가 봐요. 어? 아니네? 운이 아니구나. 다르구나. <laughs> 오, 체력은 근데 똑같네요. 체력은 똑같구나. 체력은 똑같았네. 오, 좀 다르구만. 그런 여섯 마리 다 다른 종류를 잡, 잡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건 어차피 둘째 치고 빨리 플레이트 파밍 계속 가보도록 하죠. 빠르게. 어? 잠시만요. 꼬마돌 이로치가 갑자기 보였거든요. <laughs> 보이죠? 왼쪽 위에. 갑자기 꼬마돌 이로치 보였는데 한번 잡아볼까? 킥볼 던졌습니다. 예! <laughs> 갑자기 키우다가 발견해가지고. 오! 잠시만, 헤스스 파이팅이다. 오! 오! 더 세졌구요. 좋아요. 오케이. 갑자기 지나가다가 뭐지, 뭐 반짝이길래 봤는데 이로치야. <laughs> 음. 어, 그러고 보니까 이제 가요가다 레벨 구십. 와우! 오, 예! 나이스! 오케이. 한 번 더 말씀을 하나. 하도 자주 얻다 보니까 이제 막 신기하지도 않고 그냥 나이스, 그냥, 어, 나이스 이 정도네. 아, 계속 똑같은 것만 나오는데? 지금 돼지랑 암석 플레이트 이렇게 나왔거든요. 지금 한 번도 인벤토리 플레이트 안 넣었는데 이렇게 나왔거든요. 솔직히 지금 원령이랑 좀 물방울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두 개만 나오면 솔직히 끝인데. 오! 나이스! 오케이, 또, 오케이, 나이스. 물방울 플레이트 나왔어요. 오, 이거 뭐지? 아까 방금도 이 폭타 잡아가지고 물방울 플레이트 나오지 않았나? 오, 나이스, 나이스. 좋, 좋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딱, 이렇게 싸그리, 싸그리, 싸그리 다 털어가지고 플레이트가 네, 이렇게 있네요. 와, 아, 이거 뭐 원령이 진짜 안 나오네, 원령이. 어, 저번에는 그 물방울이 안 나오더만 이제 원령이 더 안 나오게 생겼군요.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하고 싶었던, 지금 뭐지, 하고 싶었던 아르세우스 파밍. <laughs> 전설 창조신 아르세우스를 파밍, 어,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플레이트 파밍 해서 해가지고, 어, 말하면 잠시만요. 얘들 혹시 또 모르니까, 혹시 또 모르니까 일단 잡아보도록. 와!
아, 이래, 이거예요. 혹시 몰라서. 와, 나이스. 와, 또 플레이 다 모았네요. 오케이. 아르세우스 가도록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이거 뭐지? 확률이 되게 좋았네요. 어, 저번에 오지게 안 나오더만. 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약간 빈다. 어, 그 뭐지? 이게 초록 플레이트도 하나밖에 없었는데, 아, 두, 두 개 있었는데 오늘 두 번 소환해가지고 지금도 없네요. 아이씨, 암석 플레이트 열 개야. 아. 좋았어요. 이렇게 한 번 더 소환해보도록 가도록 하죠. 좋았어요. 어허허허. 예. 원령 플레이트. 그러니까 제가 혹, 그러니까 제가 왜 이게 혹시 모른다니까요. 원래 운이라는 건요, 진짜 뜬금없이 나와요. 뜬금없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 좋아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왜 빨리빨리 하려고 하냐면은 지금 멜리가 와 있어요. 멜리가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빨리 찍어야 되는데 지금 포켓몬을 찍고 있거든요. 멜리가 지금 마이크를 킨다면은 제가 와, 온 걸 알아서 마이크를 킨다면 멜리랑 지금 통화를 하면서 지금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남잡한데? 아, 빨리 빨리 빨리. 멜리 시간 없어서 영상 찍어야 돼. 요즘 바빠가지고 멜리가 또 학교 이제 개학하고. 아, 이렇게 해서 아르세우스를 총 세 번 잡습니다. 저요 한 번 더 이렇게 피리가 나와 줍니다. 자, 오늘 두 번 소환했고 이렇게 다시 바로 또 아르세우스 소환. 빠람빰 빠람빰 빠람빰. 우후. <laughs> 이야, 멋있다. 오케이. 네, 마스터볼 안녕. 진정한 신은 네가 아니야, 마스터볼이야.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총, 총 아르세우스를 두 마리 잡아서 보면 아르세우스가 세 마리 되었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지금 아르세우스 그거 하고 있죠. 아르세우스 얘들 뭐지? 어, 내 여섯 마리 만들기. <laughs> 그렇습니다. 하지만 근데 이게 가이오가가 이게 메가진화 하면은 가이오가가 용으로 쓸 텐데 이 가이오가 원시 가이오가랑 원시 그란돈은 어 좋으니까 그냥 네 마리만 잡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아르세우스 이렇게, 야, 근데 좀 쬐끔하다. <laughs> 이렇게 세 마리를 잡았습니다. 세 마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제가 오늘 하고 싶은 거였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랑모띠 구독 디다 봉띠 오.